재림을 대비하는 성도의 자세를 교훈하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그 중에 우리는 지난주에 열처녀 비유를 같이 생각해 봤습니다. 이 열처녀 비유가 깨어서 준비함으로 주님의 재림을 대비해야 한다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 그러면, 오늘 이 달란트 비유는 맡겨진 일에 대한 성실과 충성으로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유라라고 할 때 이 비유의 의미가 무엇인가? <clears throat> 비유는 추상적인 교훈이나 원리 또는 영적 진리와 같은 것들을 아, 우리가 잘 알기 쉬운 것, 우리 생활 속에 낯익은 어떤 상황, 사물, 어떤 자연 현상들을 예로 들어 이야기함으로써 그 본래 의미를 잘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는 수사학적인 기법, 이것을 가지고 비유라 이렇게 말합니다. 열처녀의 상황을 통해서 천국이 어떤 모습인가를 비유로 예수께서 말씀해 주시고 <clears throat> 이제 또 하나님 앞에서 재림과 종말을 기다리는 성도가 충성스럽게 섬겨야 될 것을 달란트를 통한 설명, 그 당시에 사람들이 잘 알고 있었던 그 달란트의 설명을 가지고 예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다. 이것이 이제 비유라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봤는데 거기 일 절에 보시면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열처녀와 같다. 마치 뭐뭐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마치 뭐뭐 같다. 이제 이런 비유가 되는 거죠. 천국이 열 처녀에 비유되는 것이 아니라 열 처녀가 신랑을 맞이하는 그 상황에 비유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그 비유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십사 절 말씀 앞부분 보십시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이것은 일 절 말씀하고도 연결되는 거죠. 일 절에 그때 천국은 하고 말했잖아요. 천국은 뭐뭐, 마치 뭐뭐 같다. 그러면 십사 절도 천국은 마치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천국을 맞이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다. 이게 이제 비유가 되는 거죠. 결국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종들의 상황과 같다. 무엇이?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고 실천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설교를 제가 우리 교회 여기 와서 이미 앞에서 두 번을 했습니다. 오늘 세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조금씩 강조하는 점이 다르긴 하지만은 그만큼 또 중요하고 어, 또 마지막 시대에 깨어 있어야 될 이유와 필요성, 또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하는 차원에서 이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설교를 예전에도 아마 여러 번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면서 우리의 자세, 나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기 소유를 맡기고 떠나는 주인이 나옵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주님의 비유는 타국으로 사업을 하려고 떠나는 사람의 이야기를 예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 당시에 타국에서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수년 동안 그 이상 자리를 비워야 됐고 그동안 본국의 사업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겨야 되는 거죠. 오늘날 같으면 오늘날 사장님이나 누가 나가도 어, 비행기 타고 갔다가 며칠 만에 돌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화상을 통해서도 점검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지금은 괜찮지만 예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떠나면 몇 년 동안은 주, 그 주인이 돌아올 수가 없는 것이고 그럼 여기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을 한테 맡겨놓고 가야만 되는 거였죠. 그래서 그동안 이 본국의 사업은 믿을 만한 가족이 아니고 여긴 종으로 나옵니다. 종. 이때 종은 그저 막노동하던 그런 노예가 아니라 노예 신분이기는 하지만 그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하는 가족과 같은 존재인 거죠. 그래서 그 중에는 큰 사업을 믿고 맡을, 맡길 만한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는 상당한 정도의 재량을 주고 자율권도 허락해 주는 거죠. 그게 이제 오늘 여기 나타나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맡았던 종과 같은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십사 절에 보시면 아, 여기 나타난 종들은 각각 주인의 소유를 맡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오 절 시작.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예, 자기 소유를 맡기는 것입니다. 주인은 그가 평소에 아끼며 관리하던 자기 자신의 재산을 종들에게 주어서 관리하게 하는 겁니다. 자기 재산을 종들에게 완전히 양도하는 게 아닙니다. 가져라 주는 게 아니에요. 맡기는 거예요. 보관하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즉 자기의 재산을 주면서 늘리기를 바라는 거죠. 재산의 증식을 기대하면서 종들에게 자기의 소유를 맡기고 있는 그 주인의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가? 다섯 달란트 맡은 종과 두 달란트 맡은 종이 바로 가서 장사하는 모습이 바로 그 뒤에 나오는 걸 보면 아하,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이 종들은 왜 줬는지를 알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종들은 주인의 뜻을 잘 분별한 아주 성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기간을 정확하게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십구 절 보십시오. 십구 절에 보시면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이렇게 말합니다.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왔다라고 하셨으니까 그 기간이 짧은 기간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과 저도 우리도 다 주인의 소유를 맡은 사람들이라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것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맡아서 사는 것은 전부 다, 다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맡아서 활용하면서 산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많이, 어떤 사람은 적게, 어떤 사람은 다섯, 어떤 사람은 둘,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주님께서 그렇게 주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세대는 무슨 뭐 이걸 가지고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하고 얘기하지만은 부모 잘 만났다. 우리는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환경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니 따지고 보면 누구든지 아, 부모 잘 만나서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못 태어나고 그 누구에게 달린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걸 가지고 자기 인생을 비관한다든지 이럴 필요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또 그거 가지고 교만할 필요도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이라 하는 것을 먼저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인생이라고 하는 한정된 시간 안에 주인의 소유를 가지고 사업을 하도록 부름받은 종들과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인생 팔십 년, 구십 년, 길면 백 년, 그 하나님이 맡기신 이 긴 시간, 이 수명, 생명, 이것이 바로 달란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이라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언제 오실지 혹은 주인이 언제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언제 우리의 생명을 취할지 아니면 예수님이 재림이 언제 있을지 모릅니다. 그걸 모른 채 우리는 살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 이 모든 달란트를 가지고 이윤을, 영적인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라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달란트 비유에 나타나는 이 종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주인이 자신의 재산을 종들에게 맡기는데 그 액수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비유에는 세 명의 종이 등장하는데 이 세 명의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이렇게 나눠주고 사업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한번 달란트하고 한번 쳐보십시오. 저도 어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주일학교, 많은 교회 학교에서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상품으로 줄 때 달란트라고 해서 줍니다. 달란트. 그리고 또 이게 얼마나 많이 퍼졌는가. 교회 문화가 세상 문화로 들어가던, 들어간 거죠. 달란트 쿠팡, 달란트 십일 번가 이게 나올 정도로. 그래서 이야 참 교회 문화, 성경의 문화가 세상으로까지 들어갔다. 이걸 좋게만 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그만큼 달란트라고 하는 용어가 많이 등장하고 나오고 있는 거죠.
교회 학교에서 주일학교에서 애들한테 뭐 선물 주고 뭐 쿠폰 줄 때도 달란트라고 말합니다. 이게 그렇게 쉬운가? 이게 그렇게 간단한가? 달란트가 그렇게 싸구려인가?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달란트는 <clears throat> 화폐 단위입니다. 당시에 화폐 단위인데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일당입니다. 그렇다면 한 달란트는 노동자가 육천 일 동안 일해야 모을 수 있는 액수, 그것이 이제 한 달란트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의 연봉을 삼천만 원이라고 잡읍시다. 그러면 한 달란트는 이십 년을 곱해야 되니까 육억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오천이 되면 훨씬 더 많아지는 것이고, 두 달란트는 연봉 삼천 원으로 따지면 이십 년을 곱하면 십이억이 됩니다. 다섯 달란트는 삼십억에 이를 정도로 엄청난 액수가 됩니다. 그 많은 액수를 주인이 종들에게 맡기고 떠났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액수면 얼마나 큽니까? 이거 로또에 맞아야 이 정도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 십몇 억, 뭐 팔억 뭐 이 정도 되면 로또에 맞아야만 만져볼 수 있는 액수의 큰 그러한 재산을 주인이 종들에게 맡기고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달란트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니다. 한 달란트만 해도 육억, 팔억 정도 돼. 이게 작은 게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달란트를 우리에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달란트를 주인이 종들에게 줬다. 이 달란트를 우리에게 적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주셨지? 나는 하나님이 준 게 없는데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받은 게 없고 물려받은 재산도 없는데 뭘 줬단 말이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자꾸 돈으로만 계산하고 받은 재산으로만 생각하니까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모든 영적인, 육적인, 일반적인 모든 은사는 다 달란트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께, 여러분과 저에게 허락하신 건강, 이게 달란트입니다. 건강을 잃은 사람들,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 아니 뭐 혹여 몸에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라면 그 건강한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우리가 건강하다 하는 것이 전부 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라 하는 것입니다. 공부하셨습니까? 초등학교만 나오신 분도 있고 중학교만 나오신 분들도 있고 대학교나 대학원도 마치신 분들도 있을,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은 달란트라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공부 못하신 분들은 공부, 자식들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습니까? 부러웠던 거죠. 공부한 사람, 공부한 자식. 그래서 공부를 시켰다. 뼈 빠지게 해서. 그래서 공부한 자식이 됐다. 그러면 그만큼의 달란트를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 재산? 뭐 재산 당연히 달란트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일을 잘 처리한다. 지혜가 있다. 어떤 사람은 좀 모자라게 일 처리하는데 잘 처리한다. 공부를 많이 하고 못하고 상관없습니다. 지혜가 있다. 일 처리 잘한다. 그것이 그 사람이 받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고 달란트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족이 있다. 가족이 없는 사람들에 비하면 그 가족이 있다. 얼마나 은사인가. 한 사람의 아이가 있는 것보다 세 사람의 아이가 있다. 그러면 그거 그만큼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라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직장 생활을 하신다. 직장이 없는 사람이 있다. 직장을 구하고 싶은데 못 간다. 못 구한다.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직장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거 바로 달란트라라는 것입니다. 더 큰 달란트가 있다. 무엇인가? 예수를 알고 믿는다. 복음을 받았다. 이것은 큰 달란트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 잘 살고 재산도 많은데 잘생겼는데 예수 안 믿는다. 그 사람에 비해서 우리는 큰 달란트를 가지고 있다. 예수 복음을 가지고 있고 예수 신앙을 가지고 있다. 이것은 놀라운 달란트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았다. 제직으로 섬긴다. 주님의 교회를 위한 사명을 감당한다. 이것이 얼마나 큰 달란트인가. 여러분과 저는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자꾸만 내가 못 가지고 있는 거, 안 가지고 있는 거, 더 큰 거, 더 많은 돈, 더 잘 되는 뭐 직장, 뭐 이런 것에만 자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받아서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얼마나 큰 달란트인가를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생각을 해보시라 하는 것입니다. 북한 땅에 살지 않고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달란트인가. 제이에스에이를 넘어와서 총알 네 방 다섯 방 맞으면서까지 뛰쳐오고 싶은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고 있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얼마나 큰 달란트인가를 잊어버리고 사니까 불평이 나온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라 하는 것이죠. 성도로서 가지고 있는 특권, 하나님의 교회에 나오고 있고 바른 교회를 다니고 있고 여러분과 제가 신천지에 속하지 않고 제가 하나님의 교회 목사가 아닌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가. 제 입장에서는 제가 침례교회나 오순절이나 감리교회 목사가 아닌 이 개혁주의 장로교회 목사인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가. 나를 그 교회에 다니게 하고 나를 그 친, 그 나를 친구를 통해서 옛날 장로교회로 인도해 줬던 그 친구의 인도가 하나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개혁주의 복음을 저, 접하게 된 것, 칼빈주의 신앙을 접하게 된 것 얼마나 큰 은혜인가. 이것은 제가 받은 달란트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이 교회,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그 직분, 이것들이 전부 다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달란트라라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과 제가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는, 읽는 성경, 우리가 가진 성경, 북한에 있는 사람들은 읽지도 못하는, 가지지도 못하는, 외운 걸 가지고 써가지고 그걸 돌려서 읽을 수밖에 없는 그 환경에 사는 사람에 비하면 우리는 얼마나 귀중한 말씀을 가지고 집에도 두세 권씩 가지고 잘 읽지도 않으면서 심지어 버려가면서도 가지고 있는 이 성경, 이 성경을 가지고 있음이 얼마나 큰 은총인가, 얼마나 큰 달란트인가 생각을 해보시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면서 받아서 누리고 있는 영적인, 육적인, 이러한 일반적인 모든 은총, 이것이 바로 달란트라라는 것입니다. 달란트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정확하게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의 것이었는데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에게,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것이었다. 이것이 무엇인가? 달란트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이러한 달란트들은 그 달란트 본성이 무엇입니까? 생산적인 요소를 띠고 있습니다. 달란트는 항상 이걸 잘 활용만 하면 이윤이 남습니다. 안 써서 그렇지 뒤에 있는 한 달란트 맡은 종처럼 땅에 묻으니까 열매가 안 나타났지, 활용만 하면 둘이 남든지 셋이 남든지 넷이 남든지 반드시 열매를 맺는 것, 이것이 바로 달란트의 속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건강을 가지고 뭐든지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교회에서도 활용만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 이윤을, 영광을 남겨서 돌릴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달란트의 속성은 생산적인 요소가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이 남기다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 나타나는가 보십시오. 십육 절에 바로 그곳으로 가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십칠 절에도 어, 또 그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남겼다. 이십 절에도 또 다섯 달란트를 뒤에 남겼나이다. 이십이 절에도 맨 끝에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러니까 남기다, 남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받은 달란트의 본질적인 기능이고 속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받은 다섯, 둘, 한 달란트와 그 달란트를 맡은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그러므로 주님으로부터 아주 유용한 재료, 엄청난 생산적인 자본금을 받아서 가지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주인이 세 종들에게 <clears throat> 각각 다섯, 둘, 그리고 한 달란트를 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차별이 아닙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각각 그 재능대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그 종들이 일하는 모습을 쭉 보아왔고 정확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 쟤한테는 다섯 달란트 맡겨도 되겠다. 쟤한테는 한 달란트만 줘도 되겠다. 이것은 주인이 알아서 판단해서 주인이 그렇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부족한 종에게 감당하지도 못할 일을 맡겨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낭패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종이 아니, 그런 주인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각각 재능대로 자기 소유를 맡겨서 사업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능력에 따라서 맡기는 일은 이건 차별이 아닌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을 아시고 또 우리 속에 능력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맞는 재능이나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다 뭐 돈 잘 벌 수 있는 능력 주지도 않고, 우리 모두에게 다 무슨 뭐 노래 잘하는 그런 뭐, 어, 은사를 주시지도 않고, 우리 모두가 다 잘 가르치는 뭐 그러한 은사를 주신 것도 아니고, 다 골고루 하나님께서 알아서 각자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중 누구도 재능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달란트 안 받은 사람 없습니다. 은사 없는 사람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비록 그 사람이 장애자의 몸을 가지고 태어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그에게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고 합당하게 달란트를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되는 것은 돌아와서 결산하는 주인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결산의 날은 주인의 약속입니다. 십오 절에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라고 했죠. 여기서 떠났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을 전제로 합니까? 돌아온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에 과연 그대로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라고 말합니다. 주인의 약속이 성취된 거죠. 여기서 오랜 후, 이 오랜 후라고 하는 기간은 지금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복음 전파의 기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 주인이 안 돌아왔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시간도 오랜 후, 이 시간 속에 포함되고 있는 거죠. 근데 반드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주인은 돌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 주가 임한다, 인자가 온다, 주인이 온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른 말로 뭡니까? 예수 재림을 나타내는 거죠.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거죠. 그 종들의 주인이 그 종들에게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다른 말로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 시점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온다, 반드시 있다. 끊임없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로 돌아오는 바로 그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 봐야 될 것은 십구 절에서 보면 종들에게 돌아온 주인은 오래전에 맡겼던 자신의 이 재산들에 대해서 종들과 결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여기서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주인이 결산을 하면서 그 종들이 남긴 이윤의 크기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남겼잖아요, 그 사람들. 그걸 가지고 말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아, 다섯 달란트 또 두 달란트 맡겼던 종은 각각 그만큼의 이윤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 두 종에 대한 주인의 칭찬이 똑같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 보십시오. 똑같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더 많이 남긴 종에게 더 큰 칭찬과 상이 있을 법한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처음에 맡긴 달란트의 액수와 액수가 달랐다 하는 것이 차별이 아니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윤을 남긴 종들을 똑같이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우리가 목사로 살다가 가든지 집사나 성도로 장로나 권사로 살다가 가든지 주님 앞에서 이걸 가지고 말하지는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다만 나중에 평가할 때 충성했느냐 성실했느냐 그것만 가지고 주님이 평가하는 것이지 다른 것 가지고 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스데반은 순교했고 어떤 사람은 순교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다 갔다. 그럼 그 사람 분량에 맞게 스데반과 한편 강도처럼 그걸 가지고 단순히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저긴 다섯 달란트네, 여기는 한 달란트네, 그렇게 주님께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충성했는가, 잘 섬겼는가, 성실했는가 이것만 가지고 평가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감사한 거죠. 여기서 중요하게 주인이 여기는 가치가 무엇입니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맡았던 종들을 칭찬할 때와 한 달란트 맡았던 종을 꾸짖을 때 이 차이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십일 절에 착하고 충성된 종과 이십육 절에 악하고 게으른 것이 대조가 됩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예, 여기서 충성된 것은 뭡니까? 착한 것입니다. 게으른 것은 악한 것으로, 악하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인이 인정해 주는 중요한 개념이 무엇입니까? 주인이 여기서 인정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충성이죠. 충성. 충성됨. 충성이란 단어는 다른 말로 신실하다라는 뜻입니다. 신실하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속이 꽉 찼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믿음이 꽉 찼다라는 것입니다. 헬라어에서 믿음은 피스티스입니다. 충성됨은 피스토스입니다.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충성되다라는 이 칭찬은 믿음직스럽다라는 의미가 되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향해서 믿음직하다라고 하시는 것은 그가 믿음에서 나온 행동을 했다, 혹은 믿음에 부합하게 행동했다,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즉 믿음과 행위가 같이 갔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게 칭찬인 거죠. 주님께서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시면 서머나 교회에 하신 말씀 중에 죽도록 충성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끝까지 신실하라, 끝까지 속이 꽉 차라, 죽는 한이 있더라도 너 믿음 지켜라, 믿음에 합당하게 살라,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한 달란트 맡았던 종에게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여기 충성의 반대가 무엇입니까? 게으름이 되는 것입니다. 이 게으름은 천성, 천성이 게을러서 그렇다, 이게 아닙니다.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가장 큰 방해가 되고 가장 큰 대적이 무엇입니까? 게으름입니다. 믿음 생활하는데, 신앙생활을 하는데 게으름이 충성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대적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맡은 종이 보여준 이 게으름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 주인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오해가 거기서 나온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 한 달란트 맡은 종이 주인을 몰랐던 것입니다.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았던 종은 주인이 그 달란트를 주자마자 줘서 가서 이거 가지고 와서 저기 마을 가서 투자해, 장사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주기만 했는데 딱 받으면서 주인이 왜 줬는지를 이 두 종은 안 거죠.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거죠. 늘 충성하고 늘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말이 필요 없는 거죠. 이게 충성된 사람들의 특징이 이렇지 않습니까? 직장에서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근데 게으른 사람, 악한 사람은 말을 해도 안 듣습니다. 말을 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말을 해도 오해하고 착각합니다. 엉뚱한 소리를 듣습니다. 이게 악하고 게으른 사람들의 특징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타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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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이 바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 종이 악한 종이 하는 변명을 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맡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 사, 이 한, 이 한 달란트 맡았던 중은, 어, 이, 이 종은 주인을 오해합니다. 주인이 굳은 사람이라. 즉 아주 엄하다, 냉혹하다, 인색하다, 수전노 같다, 아주 무서운 사람이다, 짜다. 이렇게 이제 주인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이 정말로 그렇습니까? 앞에서 우리가 본 것처럼 종들에게 재능에 따라서 맡긴 달란트를 보거나 또 그들의 충성됨에 대해서 상급으로 베푸시는 것을 볼 때, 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하는 말을 볼 때 우리는 이 주인이 결코 이렇게 인색하거나 무섭거나 막 이런 사람이 아니다, 굳은 사람, 엄한 사람, 냉정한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이 한 달란트 맡았던 종은 주인을 정확히 몰랐던 거예요. 주인을 모르는 거예요. 결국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결국 교회 안에서 충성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의 주인을 신뢰하지 않는 거죠. 그의 주인에 대해서 모르고 오해하고 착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불충성스러운 게으름으로 시간을 보냈다 하는 것입니다. 주인을 신뢰하지 못했던 종은 그러므로 주인을 사랑할 수도 없죠. 사랑하지 않는 주인을 위해서 충성할 이유도 당연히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을 안 하는 거죠. 그냥 땅에 묻어뒀다가 주인이여 당신의 것을 그대로 받았나이다 라고 할 만큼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다 하는 것입니다. 이 종은 악했습니다. 그리고 게을렀습니다. 그 결